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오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3년 동안 일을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한 달쯤인가 하여튼 뭐 거의 얼마 안 된 시점에서 일이 갑자기 딱 끊어지게 되었어요.
예. 예, 예.
계속 하다 보면은 몸만 축날 것 같고, 돈은 또 안 될 것 같고, 대책 없이 그러면은 그만둬야겠다. 그만두면은 뭐 다른 일도 잘 되겠지. 답답해서 다른 데 점사 보러 갔더니 두 군데에서 신을 받아야 된다.
예.
그 얘기를 듣고, 네,
예. 제가 이렇게 지금 보니까 본인이 워낙 사주로는 우리 왜 중팔자, 스님팔자, 법사팔자 이런 소리는 여기저기 가서 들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 머리를 갖고 출가를 해서 스님이 돼서만 중팔자가 아니고, 스님은 속세를 떠나서 가족 간의 연을 끊고 자기가 혼자서 수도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자체의 사주가 워낙에는 부모가 있어도 있으니 있은 것 같지 않고, 형제지간이 있어도 나를 돌아보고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 세상의 외톨이다, 나 혼자다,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남의 밑에서 월급을 받고 이렇게 저렇게 움직여서 할 때는 그런 대로 유지가 되는데, 내 사업, 내 장사, 내가 뭐를 직접 한번 해볼까 그러면 많이 힘들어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워낙에는 손을 갖고 자기가 뭘 움직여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손재주를 갖고. 원래 전공을 뭐를 했어요?
요리를 한 15년 정도 했었습니다.
아, 요리를.
네,
자, 본인이 어려서부터 어디에 의지를 못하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네,
어려서는 보통 부모의 그늘 밑에서 보살핌을 가지고 내 동기간과 우애 있게 그렇게 살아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아까 맨 처음에 얘기한 대로 부모 덕도 없어라 형제 덕도 없어라 제가 얘기를 했어요. 세상에 외톨이처럼 살았다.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마음이 되게 공허해요. 왜 우리 돈을 벌어서는 내 나름대로 진짜 가정을 꾸리고 내가 어떤 삶이라는 걸 영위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흔들리는 사람이거든요. 본인이 종교를 가지는 거는 저는 가능하다 생각해요. 대신 이거는 신을 받아라 라고 저는 말하기 싫거든요. 하는 게 안 돼서, 물론 뭐 신병의 종류에는 몸이 아픈 것도 있고 자기가 하는 일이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본인이 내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이거래도 안 되고 저거래도 안 되고 도피처처럼 신을 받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런데 본인이 신이 있다라고 느끼는 적 있나요?
네.
그건 어떤 거죠?
제 어릴 때 기독교를 이제 믿었는데 뭐 하나님 있으면 신은 있다고.
아니, 그게 이제 그런 신이 있다가 아니고, 이제 예를 들어 신을 받으려 그러면 어떤 음성의 말씀이 들리고 보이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아, 네. 네, 그런 부분은 느낀 건 없었어요. 근데 이제 두 군데 가서 물어보니 그런 말을 해서 답답해서 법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얘기한 게 그거예요. 신을 받을 사람들은 보통은 보면 그냥 막 가만히 있어도 뭐가 몸이 떨리거나 뭐가 쏙 들어오는 느낌이 들거나 하다못해 그런 느낌이 없으면 옆에서 어떤 형체가 쳐다보는 느낌, 뭐라고 귀에다 대고 소근거리는 느낌, 내가 막 뭐라고 뭐라고 내가 아닌 다른 것처럼 막 나쁘게 얘기하면 빙의고 좋게 얘기하면 접신이고 그렇게 막 자기가 떠드는 그런 느낌을 가져야 되잖아요.
네.
그 느낌을 본인은 가진 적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는 내가 아까 얘기한 게 맨 처음에 그거예요. 할 게 없어서 내 일이 안 돼서 해야 되는 대처 방안이 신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어떤 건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나는 어떤 종교를 가지고 본인이 기도를 하든 뭐를 하든 내가 마음에 어떤 신앙심을 갖는 거는 얼마든지 찬성이에요.
네.
그런데 신을 받는다라고 하면 사람이 맨 처음에는 기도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요.
네.
내가 생계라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신을 받았을 때 결론적으로는 잘 될 거냐 안 될 거냐를 봐야 되잖아요.
네.
나는 신을 받아서 잘 되는 게 안 보여요.
네.
그리고 신을 받았을 때 내가 명확하게 누구다, 누구 때문에 누가 이렇게 왔다, 누가 오셔서 나를 이렇게 살려줄 거고 누가 이렇게 할 거고, 그거를 잘 찾지 못할 것 같아요.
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네.
저 이건 아니에요.
네.
시도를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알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신굿을 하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진짜 몇 날 며칠을 두들겨서, 진짜 어떤 사람들은 누군지 찾지를 못해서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런데 저는 제가 만약에 신굿을 할 경우엔 정말 딱 신이 들어와서 몇 분 안에 내가 누구고 내가 어떻게 되고 막 그걸 찾는 사람을 나는 신을 받으라 그래요.
네.
그거는 내가 꼭 해보지 않아도 느낌이 와요. 근데 본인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신을 받을 사람 절대 아니에요.
네.
본인이 지금 신을 받겠다는, 받아볼까? 그 말이 맞나? 이렇게 저한테 물론 확인을 하러 오셨지만, 확인을 하려는 이유는 본인이 하는 일이 안 되고 이거래도 안 되고 저거라도 안 되고 어디 가서 보니까 신이 왔다라고 해서 그런 거잖아요.
네. 네.
본인이 신이 왔다는 것을 느낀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봐서는 본인이 외로움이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네.
부인이 있어도 가정이 있어도 내가 진짜로 어디다가 속상하고 필요한 얘기, 가슴 아픈 얘기, 그냥 이런 얘기들을 어디다 하소연할 데가 없거든 지금.
네.
그러면 나 혼자서 점점 고립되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네.
근데 본인은 저는 성격을 좀 바꾸라 그러고 싶어요.
네.
어려서부터 본인이 되게 힘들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나 혼자서 알아서 해야지, 나 혼자서 해결해야지. 물론 환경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지만 어느 한편으로는 본인도 본인 속에 있는 말을 남에게 잘 상의 안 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본인이 웃으면 괜찮아. 웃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남들이 그래. 어디 아파? 피곤해? 뭐 화났어? 힘들어? 상태가 안 좋아? 이렇게 물어볼 때 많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거 느끼죠?
그렇습니다. 네.
그게 얼굴에 그늘이 지는 거예요. 이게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내가 음식점을 하든 뭐를 하든 그냥 즐거워서 신이 나서 돈을 꼭 벌어서만이 문제가 아니고, 요리하는 사람들은 내 음식을 먹고 맛있어서 뭐해서 그런 걸 갖고도 자기 충족을 느끼고 자기 만족을 느끼고 어떤 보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본인이 보람 있게 움직인 적이 별로 없어요.
네.
그런데 나는 한 가지 조금 이상하게 이제 느껴지는 것은 말 그대로 위에 때에서는 많이 빌던 할머니가 있었던 집은 맞아요.
네. 네.
그런데 이 집은 집안 형제들이 다 니는 니대로 나는 나대로 다 뿔뿔이 좀 흩어졌어요.
네.
의가 안 좋아요.
네.
본인 지금 집안 식구 중에 연락하는 사람 있나요?
없습니다.
다 뿔뿔이 흩어진 거야.
네.
그런데 본인 조상 잘 모르잖아요.
네.
확인 불가능이지만 위에 때에서 산소를 갖다가 모아서 합쳐서 옮겨서 만진 게 있어요. 모르죠?
네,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상을 갖다가 잘 모르니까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하더라도 본인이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조상적인 부분은 싹 빼고 인생 3단식으로 얘기를 드린 거거든요.
네.
그런데 신을 받을 사람들은 티가 나요.
네.
본인 그렇게 하면 분명히 후회해요. 본인이 신을 받을 사람은 아니에요.
네. 알겠습니다.
전 이거는 마음 비우세요.
네.
그렇게 해서 신 받으시면 분명히 후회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건지 아시겠죠?
네.
대신 본인 의욕 가져야 돼요. 지금 의욕 상실을 한 지가 근 3년 4년 됐어요. 맞아요.
네.
아시겠죠?
네.
이거 용기 내시고요.
네.
어쨌든 마음서부터 좀 밝게 가지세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